아, 이제 실버를 만나기 시작합니다. 근데 또 테란이에요. 또 테테전입니다. 아, 나 재미없어 죽겠네. 씨. 안되겠어. 궁극의 전략을 써야겠다. 그동안 엄청난 혐오를 받고 비밀 속에 묻혀진 그 금기의 빌드를 써야겠어. 자신의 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빌드죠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빨리 끝내기 위해서는 이거밖에 없습니다. 저를 욕하시게 말, 바라, 말기를 바랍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욕하지 말기를 바랍니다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렇게 말이 안 돼, 씨.
광물이 부족합니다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손빠른 척을 해주면서 일꾼을 뽑아주고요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인구수 구 대 일꾼을 한 마리 뽑, 이제 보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상대방 적진으로 말고 상대방의 트리플 쪽으로 보내줍니다. 아니다, 여기가 좋겠다. 여기다 보내주고 일꾼을
광물이 부족합니다.
계속해서 생산을 해줍니다. 이렇게. 따라단. <laughs> 그리고 여기다가 와주시고 한 마리를 더 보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먼저 나간 거나 병영을 딱 이렇게 지어주시고, 그 다음에 가스를 지어주시고, 얘가 도착할 때쯤에 미네랄이 아이고 백오십이 될 텐데 빨리 좀 캐라 이것들아. 가스를 두 개씩 해주고요. 일꾼을 다시 생산토록 하겠습니다. 랠리 포인트 여기로. 아이 좋아요. 그리고 한 마리는 다시 돌아, 아니다, 정찰을 해주는 척 해줍니다. 그냥 돌아가면은 이득이 없잖아요.
베스핀 가스 광물이 부족합니다.
빨리 나온 이득이.
광
그리고 일꾼을 다시 생산을 해주고 궤도사령부가 올라가고 있네요.
됐다. 이 정도면 됐다. 그 다음에
광물이 부족합니다.
보험고 올려주시고
광물이 부족합니다.
건설 로봇
광물이
해병 딱 한 개 나왔을 겁니다. 이제.
광물이 부족합니다.
그렇죠.
광물이 부족합니다.
잡아주고 이런 거는. 오! 오, 잡히면 안 돼, 이런 거. 오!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끊임없이, 끊임없이 나옵니다. 제 저승사자 친구들은. 이런 식으로 조공을 바치면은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계속 잡아줍니다. 이렇게.
저승사자가 도착했다.
이렇게 잡아주시고 궤도사령부 점점 쌓입니다. 저는.
말해봐라. 왜? 뭐 필요한 거라 사실 중요한
이쯤이면 지지 쳐야죠.
저승사자가
뭐 있다고? 나는 반응로 짓나 싶었어. 근데 아니야. 근데 기술실을 지었으면 불곰을 뽑으면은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거든요. <laughs> 뭐 벙커를 지었는다든지 그런. 아니 군수공장도 있었네. 화암차를 뽑든가.